안녕하세요. 직접 농사지은 열무. 시중에 사면은 두 단 조금 넘을 것 같고 세 번, 네 번 씻어서 절여서 두 번 씻어갖고 물기를 뺐답니다. 농사 지은 거라 시중에 파는 거랑 틀려요. 이렇게 굵지가 않고 가늘어요. 천일염 소금 조금이랑 풋고추 세 개, 홍고추 네 개, 양파 하나, 양, 대파 세 개 이렇게 해서 썰었답니다. 양파 세 개, 마늘, 홍고추, 어, 돌배, 액기스, 또 액기스가 아니라 발효유, 어, 또 이름이 뭐지? 음, 음, 음. 돌복숭아 액기스, 새우젓, 멸치젓 그렇게 넣어서 갈았답니다. 여기 참외도 넣었어요. 씨 빼갖고. 참외를 넣으면 맛있다 그래갖고 전번에도 참외를 넣었더니 맛있었어요. 이번에도 참외 하나 넣었답니다. 이렇게 갈은 거 여기다 섞었어요. 다시마를 넣고 풀을 쏘봤어요. 다시마를 넣는다 그러길래 다시마를 넣고 풀을 쏘았답니다. 색깔은 예쁜 것 같아요. 전번에는 맨날 조금 덜 빨개 했었는데 이번엔 고춧가루를 조금 넣었어요. 여기다가 절인 열무를 넣겠습니다. 이렇게 섞었어요. 뒤적여 보겠습니다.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 어, 참외를 갈아 넣어서 국물이 좀 걸쭉해요. 그런데 간도 딱 됐고 음, 색깔도 예뻐요. 그래서 열무김치는 남편이 잘 담는다고 그래요. 맨날. 다른 거는 못하는데 열무김치 잘 담는다고 칭찬을 들어요. 맨날. 김치통에 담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열무김치가 완성됐어요. 이번에는 고춧가루를 조금 더 넣었더니 빨갛게 잘 됐어요. 절여서 한 거라 색깔도 예쁘고 어, 너무 예쁘게 잘 됐답니다. 간도 딱 맞아요. 어, 새우젓이랑 멸치액젓 넣었거든요. 맛있게 먹을, 잘 먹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응?